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국가직 구급 지역인재 전형 합격자, 올해 스물한 살인 송가희예요. 저는 우선 저의 영어 공부를 덩어접으로 시작해서 덩어접으로 끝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사실 덩어접을 시작하기 전에 세 시간 정도 다른 타 강사의 영어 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너무 어려운 용어로 설명하고 제가 따라가기 너무 어려워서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단기 합격자 수기가 많은 사이트를 알게 되었는데 그게 덩어접 강의였어요. 처음에는 저도 믿기지가 않았죠. 어떻게 단기만에 영어를 실력을 올려서 합격을 하나 의구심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덩어접 강의를 듣고 보니까 그런 의구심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우선 영어 기본이 진짜 없던 사람이었어요. 문장 구조도 볼 줄 모르고 심지어 그냥 단어도 많이 몰랐어요. 그런데 이 박사 선생님 강의는 절대 어려운 용어를 사용하지 않으세요. 예를 들어 후치수식 그런 말들 절대 사용 안 하시고 선생님께서 만드신 문법 공식을 사용하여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일 대일 코칭을 추가적으로 받았어요. 이게 저의 합격을 좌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대일 코칭은 선생님께서 문제지를 보내주면 제가 그것을 풀고 채점하여 선생님께 보내면 선생님께서 피드백을 해주시는 구조였는데요. 이게 굉장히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사실 영어나 뭐 다른 과목을 공부하다 보면 내가 어느 수준인지 지금 어디까지 공부가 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영어만큼 있어선 선생님께서 저의 상태를 파악해 주시고 피드백을 해주셔서 제가 틀을 잡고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일 단어 테스트지를 주셨어요. 그거를 풀어야 했기 때문에 게을리 단어 공부를 하는 일은 절대 없었고 오히려 그 단어 테스트지를 다 맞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악착같이 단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덩어접 공부자들끼리 밴드를 운영해주세요. 거기서 공부 시간이나 자기의 공부량을 공유하면서 스터디원들과 자극을 받으며 저의 공부량을 조금 더 늘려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굉장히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저는 만약 공시 생활을 다시 시작한다고 하면 그래도 저는 덩어접을 선택할 것 같아요. 아니, 조금 더 빨리 덩어접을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진짜 영어에 기초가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저를 오 개월 만에 단기 합격을 시켜줬기 때문이에요. 덩어접을 하면서 각종 국가직, 지방직, 소방직 시험을 자주 한번 제가 모의로 쳐봤어요. 근데 팔십 점 이하를 내려간 적이 진짜 거의 드물었어요.
보통 팔십에서 팔십오 점, 좀 높으면 구십오 점까지 성적이 나왔던 것 같아요. 만약 덩어접을 수강할지 말지, 일 대일 코칭을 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를 믿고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할게요. 수험생 여러분, 코로나 시대인데 공부하기 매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그래왔으니까요. 그런데도 그걸 견뎌내고 합격하는 사람이 승리자라고 생각을 해요. 열심히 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